안녕하세요. 스미녀TV 박정옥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용량이 꽉 차서 앱이 설치가 되지 않는 경우를 간혹 겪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그럴 때 스마트폰에 사진과 동영상을 다 백업을 했는데도 용량이 그래도 확보되지 않아요. 100기가가 넘는데 폰에 용량이 100기가가 넘는데도 불구하고 사진이랑 동영상도 얼마 없는데 다 백업해서 없는데 50기가 밖에 용량이 확보가 안 돼서, 보통 요즘 핸드폰 앱들이 굉장히 고용량이기 때문에 앱을 설치해도 몇십 기가가 금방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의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 카카오톡이 50기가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그 100기가 정도, 그러니까 128기가 정도 되는 스마트폰을 쓰고 계셨고, 그 중에 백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50기가 정도밖에, 그래서 앱 설치하고 나면 그래도 용량이 많이 부족한 이제 이런 상황이었는데요. 그래서 카카오톡에 용량이 많이 차지하고 있는 걸 확인을 하고 삭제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혹시 똑같은 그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을 실행하시면 화면 상단에 설정 버튼이 있어요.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아래쪽에 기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기타를 누르시고 아래에 저장 공간 관리, 저장 공간 관리를 누르시면 기기 여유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기기 저장 공간 1기가 이하일 때 알람을 해주는지 표시가 선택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캐시 데이터 삭제라는 메뉴에 1.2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캐시 데이터 삭제를 눌러서 캐시에 임시 저장된 기타 데이터를 삭제하고 정리합니다. 채팅방에서 주고받은 사진, 동영상, 음성 메시지 파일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계속 하시겠습니까? 네, 카카오톡에 있는 대화나 이런 것들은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고요. 그냥 임시로 쌓인 그런 데이터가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모두 삭제를 눌러주시면 이제 1.2기가 되는 네, 요 용량이 이제 확보가 된 거고요. 그 다음 뒤로 가기 하시고 뒤로 가기 하시고 뒤로 가기. 그리고 카카오톡 방에서 보면 카카오톡 그 채팅방이 있으실 거예요. 사진이랑 영상 뭐 그 글들 많이 이제 주고받으실 텐데요. 그 채팅방의 오른쪽에 보면 세 줄 메뉴 버튼이 있어요. 요 세 줄 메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아래쪽에 설정 버튼이 있고요. 네, 그 설정 버튼을 눌러서 밑으로 가면 사진 파일 삭제 그리고 용량이 나오고요. 저는 지금 30.28메가 정도 있고 동영상 파일 삭제 있고 49.77 킬로바이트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채팅방 같은 경우에는 파일을 뭐 아주 많이 주고받은 방은 아니어서 네, 조금 용량이 작게 나오는데 내가 오랜 기간 그룹 채팅방을 참여하면서 서로 주고받은 사진과 동영상이 많이 있는 네, 그런 대화방이면 여기에 파일이 아마 많이 쌓여 있을 거예요. 여기서 사진하고 동영상 중에 내가 중요한 거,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는 것들은 개별로 눌러서 다 다운로드를 이미 받고 난 이후에 다운로드를 받으면 내 핸드폰에 저장이 될 거예요. 갤러리 밑에 카카오톡 폴더에 저장이 되실 거고요. 그렇게 다 했다. 그리고 나서 이거는 지워도 상관없다. 네, 그런 분들은 아래쪽에 전체 파일 모두 삭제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 전체 파일 모두 삭제를 누르시게 되면 네, 채팅방에서 주고받은 사진과 동영상, 음성 파일을 다 삭제를 해주는 거예요. 다시 다운로드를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이미 내가 필요한 건 다운로드 받았기 때문에 얘는 삭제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모두 삭제. 그러면 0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캐시를 삭제를 하고 그 다음에 그룹 채팅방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눌러가면서 삭제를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 각자 이제 개인마다 조금 그 상황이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설정에서 내가 카카오톡 그 앱 설정에서 데이터를 모두 다 삭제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내가 뭐 필요한 게 없다. 그럴 경우에 모두 삭제하는 방법을 하셔도 되지만 내가 채팅방을 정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많이 주고받았던 요 채팅방에 들어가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서 삭제를 하시면 용량이 많이 확보가 되실 겁니다. 오늘 저에게 <laughs> 질문 주셨던 분께서는 50기가의 용량을 확보를 하시고 본인 사진과 동영상은 이제 네이버 네이버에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마이오피스, 이번에 새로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그 네이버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자동으로 그 와이파이 연결될 때 업로드 되고 뭐 다운로드 될 수 있게끔 연동을 시켜 놓았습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용량 삭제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또 저에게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있으면 아주 간단하지만 초보자분들은 또 어려운, 진짜 이걸 몰라가지고 질문을 어디다가 할 때도 끙끙 앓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런 종종 초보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질문들을 모아서 간단하게 영상으로 제작해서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laughs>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또 만날게요.